다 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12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212장입니다. 212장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다시 한번 찬양하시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누가복음 17장 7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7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7절에서 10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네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과 거래가 가능한 일입니까? 하나님과 거래가 가능한가라는 겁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거래할 위치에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거래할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거래는 동등한 위치 내지는 비슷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끼리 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과 우리는 비슷한 위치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모든 것의 주인이시고 우리들을 살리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신 거죠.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과 거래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피조물인 거죠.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어야 되는 기본적인 것이 바로 뭐냐면 순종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 건 거래가 아니고 순종이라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과 너희 사이에 있어야 될 것, 순종이다. 오늘의 한 비유를 들어서 그것을 말씀하시죠. 한 주인에게 종이 있어서 그가 양을 치고 밭을 갈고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주인이 일을 마치고 돌아온 그 사람에게 와서 앉아서 먹어라 라고 말하겠느냐는 겁니다. 아니라는 겁니다. 너 내가 먹을 거 준비하고 그리고 내가 먹는 동안 와서 내 수종 들고 그리고 그 후에 먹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7절과 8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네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그렇다는 겁니다. 열심히 일하고 돌아왔다고 자 여기 와서 밥 먹으라가 아니라 이제 너 내 밥을 준비해라. 나 밥 먹을 때 옆에서 수종 들어라. 그리고 그 이후에 너는 밥을 먹어라 라고 하지 않겠냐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을 다 마쳤다고 해서 주인이 종에게 감사를 하겠느냐는 겁니다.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그 일 했다고 종한테 감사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종들은 다만 뭐라고 말해야 되는 겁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라고 말해야 한다는 겁니다. 종들은 그렇다는 거예요. 주인이 그러한 요구를 하고 그러한 명령을 했을 때 다 하고 난 다음에 왜 이제야 내가 밥을 먹습니까? 가 아니라 저희들은 다 해야 할 일을 해야 한 것뿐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10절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얼핏 들으면 예수님께서 아주 종들을 가혹하게 다루는 것에 찬성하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비유는 그런 걸 말씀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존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는 겁니다. 이 비유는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존재하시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우리를 찬송하기 위해서 지으셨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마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존재하시는 분처럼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들어주셔야 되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모두를 다 사랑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랑한다고 하는 게 모든 걸 다 들어주어야 한다는 건 아니죠. 그건 착각입니다. 사랑한다고 모든 것들을 다 들어줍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잖아요. 부모가 어린 자녀를 사랑한다고 모든 걸 다 허락해 줍니까? 부모가 아이를 사랑한다고 그 아이가 칼을 달라고 하면 칼을 주겠습니까, 여러분? 칼을 주지 않죠. 사랑과 허락은 같은 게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착각할 때가 있죠. 사랑하면 모든 걸 허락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러나 사랑하기 때문에 오히려 허락해 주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사랑하니까 모든 걸 허락해 줘야 된다고 생각한다면 그게 왜곡된 신앙인 거예요. 우리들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향해 가져야 되는 자세는 순종인 겁니다. 그게 오늘 이 메시지, 오늘의 이 비유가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인 거예요. 특별히 이 앞에 나오는 내용들이요, 본문 앞에 나오는 내용들 어려운 내용들입니다.
어제 함께 우리가 말씀을 나누셨겠지만 이런 거 아닙니까? 다른 이들을 실족시키지 말라. 어떤 사람이 매일 와서 한 번씩 그렇게 용서를 해달라고 하면 7번씩이라도 해줘야 되지 않겠느냐. 여러분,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누군가를 실족시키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매번 그 사람이 올 때마다 그를 용서해 준다는 것 쉬운 일입니까? 쉽지 않죠. 근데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 말씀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말씀하기에 힘쓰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들은 그런 말씀들을 들으면 질문들이 일어나요. 다른 사람들을 실족시키지 말아라. 7번 용서를 구하면, 용서하라는 말씀 들으면 우리 안에 이런 질문들이 일어납니다. 그게 가능합니까, 하나님? 예수님, 그게 가능합니까? 인간적으로 그런 게 가능한 일입니까? 그리고 항의도 합니다. 왜 우리에게 이렇게 불가능한 일을 하라고 하십니까? 인간적으로 이게 도무지 불가능해 보이는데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을 하라고 하십니까? 그것도 아니면 이 모든 일들을 나하고 상관없는 일도 치부해버립니다. 이건 나하고 상관없는 말씀이야. 난 이거 할 수 없어. 내가 모든 걸 결정해버리는 거죠. 나는 이 말씀을 할 수 없어. 난 그런 사람이 아니야. 난 그만큼이 안 돼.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준 적은 없는가 생각도 좀 해보고, 그리고 용서하지 못한 일은 없는가 좀 고민도 좀 해보고, 그리고 회개하고 순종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런 질문과 항의와 이런 것들로 그냥 숨어버리고 도망가려고 하는 거죠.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지 않는 거예요. 그냥 도망가기 바쁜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시죠. 그런 마음 버리고 종이 주인에게 순종하고 명령을 따른 후에 내가 한 일을 한 것뿐입니다 라고 말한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해야 한다는 말씀인 거예요. 그렇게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과 너희 사이에 가져야 될 자세라는 겁니다. 더구나 사탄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왜 맹목적인 복종을 하는가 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꼬드기는 거죠. 너는 자존심이 없는가? 너는 생각도 없는가? 생각해봐라. 저항할 줄도 모르는 바보인가? 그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세상의 다른 사람들처럼 너도 그것에 대해서 항의도 해보고 그것에 대해서 저항도 해봐라. 그러면서 순종하는 걸 어리석은 사람들이 하는 일로 폄하합니다. 말도 안 되는 불가능한 일을 시도하는 순진한 사람이나 어리석은 사람들로 취급합니다. 너는 참 어리석구나. 그게 사탄이 우리에게 주는 마음인 거예요. 이 말씀을 우리가 실천하려고 하면, 야, 너 참 순진하구나, 어리석구나. 이거 할 수 있다고 생각하냐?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하냐?
이런 맹목적인 복종을 왜 하는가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한 가지 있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것은 순종은요, 맹목적인 복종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거예요. 이 순종은 힘써야 하는 겁니다. 어떻게 행할까에 힘써야 하는 일이지, 어떻게 피할까, 어떻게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저항할까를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어떻게 이 일을 그러면 실천에 옮길까를 생각하는 게 맞는 거예요. 요한복음에 나오는 가나의 혼인잔치 생각해 보십시오. 포도주가 다 떨어진 잔치집에서 예수님께서 돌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러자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물을 아구까지 채웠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아구까지 가득 채운 거예요. 그리고 연회장에 있던 사람들에게 그 모든 것들을 갖다 주었습니다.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더 좋은 포도주를 맛보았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뭘까요? 메시지가 뭡니까? 그건 바로 순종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생애 먼저 행하셨던 기적을 통해 주셨던 메시지가 뭐냐면 순종하라는 겁니다. 이 하인들처럼 순종하라는 거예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지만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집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는 그 말씀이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얼마든지 저항할 수 있습니다. 지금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라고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여기에 물을 채우는 게 무슨 의미가 있죠? 지금 우리에게 물이 떨어진 게 아니라 포도주가 떨어진 겁니다라고 얼마든지 저항할 수 있지만 그 종들은 그 말씀을 듣고 그대로 그대로 순종해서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순종은 그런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면 이걸 왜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합니까? 할 수 없습니다. 이게 아니라 이걸 내가 어떻게 행할까를 고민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실천해 보는 거죠. 그게 여러분 순종입니다. 순종은 힘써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순종에 힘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냥 순종하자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순종은 힘을 써야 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저는 믿음이 적습니다 라는 말 뒤에 숨지 마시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과 우리 주님께 합당한 순종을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순종의 열매를 맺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우리는 날마다 들으면서도 우리 마음 가운데는 참 여러 가지 생각들이 일어납니다. 과연 이것을 내가 할 수 있을까? 때로는 하나님을 향해서 항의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어려운 말씀을 왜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사탄은 우리에게 와서 우리를 꼬드깁니다. 왜 맹목적인 복종을 하려고 하는가? 다른 사람들처럼 저항하고 그리고 항의도 해보라. 왜 어리석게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보려고 하는가라고 우리를 그렇게 꼬드깁니다. 그건 정말 순진한 거라고, 바보 같은 일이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시간 낭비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과 하나님의 관계는 주인과 종의 관계다. 거래의 관계가 아니고 주인과 종의 관계다. 그 하나님 앞에 마땅히 순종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근데 과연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오늘의 말씀에 하나님, 우리가 정말 순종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우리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지는 않습니까? 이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내게 들려질 때 이 말씀을 나는 얼마나 실천하기 위해 애쓰고 노력합니까? 이 말씀을 따라 살아보려고 노력합니까? 순종하려고 애쓰는 것이 우리에게 과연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이렇게 저렇게 다 쳐내고 결국 아무것도 없이 혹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까? 주님, 이 시간 간절히 바라오니 우리의 마음 가운데 순종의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어떻게 내가 이 말씀을 이루어 드릴까를 더 고민하게 하시고 여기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 앞에 작은 순종의 열매들을 하루하루 맺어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용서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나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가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 용서했습니다. 오늘도 사랑했습니다. 그렇게 말하며 하루하루 순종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가 이와 같은 순종의 열매로 차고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에게 순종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순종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 제가 하겠습니다. 주님 그 말씀을 따라 하겠습니다라고 순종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음이 먼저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음이 우선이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이와 같은 순종의 영이, 순종의 마음이 하나님 우리 교회를 덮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왜 해야 합니까? 이렇게 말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하겠습니다 말할 수 있는 순종의 마음과 믿음으로 충만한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교우들을 주님께서 이 하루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지켜주셔서 하나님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우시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강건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교우들의 가정을 지켜주셔서 평안하게 하시고 감사로 충만하게 하시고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바라옵기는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들어오지 말아야 될 것들이 들어왔다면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쫓아 주시옵소서. 그 가정을 하나님 힘들게 만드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거두어 가시옵소서. 그 모든 것들을 깨끗하게 하나님 소멸시켜 주시옵소서. 악한 것들, 사단 마귀, 모든 질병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소멸시켜 주셔서 강건함 가운데 하나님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오니 주여 가정에 들어오지 말아야 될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소멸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나라를 주님께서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더욱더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문제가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오니 모든 판단 가운데 헌법재판소의 판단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공의로운 판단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나라가 바로 세워지는 일이 되게 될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할 때에 좋은 결과로, 선한 결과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우리 모두가 기다리며 함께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이 온 세상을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시고 공의가 살아있고 사랑이 살아있고 평화가 살아 역사하는 그런 땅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이 온 세상에 주님의 평화와 자비를 오늘 내린 눈처럼 온 세상에 충만하게 내려 주시옵소서. 한 곳도 빠짐없이 하나님 눈이 내렸습니다. 그처럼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이 온 세상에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충만하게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